지난 사월 사일 윤석열의 대통령직 파면 이후 처음 열리는 공개 최고위원회입니다. 아, 빛의 혁명을 이끌어주신 국민 여러분, 어, 정의로운 심판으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지켜주신 헌법재판관 여러분, 또 혼신의 힘을 다해서 탄핵 심판에 임해주셨던 탄핵소추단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아, 내란 수괴 윤석열이 파면되자마자 세상은 빠르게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달라진 것은 대통령 파면뿐이라는 역설적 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헌법재판소의 파면 선고 즉시 대통령직을 잃고 자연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한남동 관저를 꿰차고 앉아서 상황 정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고 직후에는 국민의힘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가 관저를 찾았고 나경원 의원도 불려가 윤석열과 한 시간가량 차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 윤석열을 어제 국민 변호인단을 향한 메시지를 내서 늘 여러분 곁을 지키겠다라는 허튼 소리를 했습니다. 당장 일주일 뒤인 십사일에 내란 우두머리 혐의 형사재판의 첫 공판이 예고돼 있고 수사받아야 할 사안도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윤석열은 명태균 게이트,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특수공무 집행 방해 혐의, 채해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행사 의혹, 북한 무인기 침투 등 무력 도발 유도 의혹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배우자 김건희는 하나하나 거론하기에는 입이 아플 정도인데 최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일당 전원이 유죄를 확정지은 만큼 김건희도 재수사해야 한다는 요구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서초동 사저든 병산리 금싸라기 땅에 진작 지어둔 창고든 어디로 가든 상관없으니 관저를 즉시 비우기 바랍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이어지게 될 법의 심판을 겸허하게 기다려야 합니다. 자격을 잃은 당신들이 누워있는 자리, 먹는 음식, 경호 인력, 하다못해 전기세 등은 당신을 파면한 국민들의 세금입니다. 관저 퇴거가 늦어지는 만큼 하루하루 국민 세금에 대해 청구권을 행사해야 될 것입니다. 임기를 만 삼 년도 채우지 못한 대통령, 그런 자를 여전히 일 호 당원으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도 반성의 낯빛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어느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 국민의힘 중진 의원이 이렇게 말을 했다죠. 주말을 껴서 삼 일장 치렀으면 됐지 무슨 애도가 더 필요하느냐. 그런데 그 삼 일장 치른 윤석열은 지금도 입을 나불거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태를 보면 진정으로 애도할 대상은 파면된 윤석열이 아니라 상실된 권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흘 만에 탈당하고 그 즉시 정권 재창출에 뛰어든 국민의힘의 모렴치가 매우 꼴사납습니다. 일요일이었던 어제 국민의힘 중진들이 줄줄이 회동을 하고 의원총회까지 열었습니다. 이날 의총에서 국민의힘 기존 당 지도부에 대한 재신임을 박수로 추임을 했다고 합니다.
자당이 만든 대통령이 내란 수괴가 되어 파면이 되었는데도 내란 옹호 세력, 내란 동조 세력의 정체성과 정통성만큼은 도저히 버릴 수가 없었던 것이겠죠. 쇄신도 없고 반성도 없는 국민의힘이 오늘 선거관리위원회 구성안을 추인한다고 합니다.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미안함도 없는 정말 몹쓸 정당입니다. 국민의힘은 현수막이나 내걸지 말고 진정한 미안함을 가져야 합니다. 이 파면 선고부터 오늘까지 그 짧은 시간 동안 국민의힘이 보여준 모습을 보면 아무래도 책임을 어떻게 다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가이드가 될 만한 내용들을 국민의힘이 좀 제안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먼저 보시죠.
탄핵이 되면 당으로서는 어떤 일이 생깁니까?
탄핵되면 그 탄핵당한 당은 차기 대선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분위기를 국민 여론을 그래 몰고 가고 그 당시에 보수 우파 진영 언론도 전부 그런 식으로 다 넘어가 버렸는데 어떻게 선거가 되겠습니까? 그 정권을 헌납하는 거지. 당이 없어지는 거지. 한 번 더 그러면, 한 번 더 그러면 네. 당이 없어지는 거지.
좀 가이드라인이 됐습니까? 이 가뭄에 콩나듯이 옳은 말을 하는 홍준표 대구시장이 작년 구월 십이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렸던 영상입니다. 책임은 저 영상처럼 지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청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빛의 혁명이 주체이신 주권자 국민께서 민주당에 명령하신 과제입니다. 이상입니다.